마늘이 겁나 데가 많네. 너무 드물게 심었다.
빨리 일해라, 엄마.
커피 먹는다. 이게 시길라 하면 커피 놓고 해야 되지. 저 복판에만 비닐로만 싹 비켜보고 저쪽으로 제끼고 이쪽으로 제끼고 그래 보자. 자기 반생으로 그거 골케 만들어봐. 흙은 좋다 야.
지금 많은데 이래가, 엄마.
이니 마늘 풀 뽑고 마늘을 살려야지.
아, 그래, 이게 뭐,
풀 뽑는 것도. 이건 냉이는 이거 한국산에 있던 거는 맛이 없다.
향 안 나나?
응. 마늘 너무 드물게 심었다 야. 어떤 또 너무 드물게 심었는데 이거.
작년보다 근데 이번이 더 잘 됐구만.
잘 됐는데 마늘 요쯤 돼야 되는데 이거 고구마도 아니고 이말 커가지고 자리 차지해가. 아이고 고맙다. 이말 커져서. 이거 마늘 뽑으라. 네 번이라고 마늘 뽑으라.
이제 뭐, 난 봄이 오는데 이제 할 일이 많네, 맞지?
응. 우리 상토가 하나도 없지?
또 사야 된다니까.
아니 이거 구멍 뚫어지 말고 그거 해야 되는데 비닐을 더 눌러줘야 되는데.
어머니 다 쓰잖아, 저번에 이거 한다고.
근데 흙은 어디 거 떠가 그러면 덮는 이거. 니도 그거 좀 뽑아. 흙이랑 뭘 덮어야 되는데 구멍을.
일당 얼마 줄게, 이거.
이건 니 마늘이다. 내 너희 집에 일하러 왔다. 이런 따그리 삶아오면 되겠다.
땅을 빌려준 기지, 엄마. 이게 내 땅, 내 거 아니지, 그거는.
빌려준 게 네 땅에서 내가 심어준 거다.
<laughs> 아이고, 참네.
그거 나중에 그 마늘 손도 대지 말여.
뭔다.
뭐?
뭔다.
야, 사모야지, 가마.
뭘 싸먹어?
마늘을.
왜?
어머니 크잖아. 그냥 심어준 게라고, 그냥.
내가 심은 거다.
바로 또 말다.
<laughs>
엄마, 이제 어머니가 이제, 가만, 임대료 줘야지, 가면 내한테.
니도 먹잖아. 응.
난 안 먹으면 되지.
안 먹기는 김치 같은 거 안 먹나?
응.
응.
어차피 어머니 다 해주게 되다. 내 밥 안 먹으면 뭐. <laughs> 밥 먹으라고 해줄 수밖에 더 있나?
그러니까 그래.
그러니까 나는 이중으로 돈 버는 게지.
응. 그런 게 되는 그 나쁜 짓이라. 응. 이중으로 돈 벌면.
응.
아이고, 마늘이 이마이 컸다.
마늘 잘 올라온다, 지금, 맞아.
근데 우리가 너무 드물게 심어서 간다, 그죠?
좁다, 이거?
아니, 요거를 요래 조금씩.
아, 그래. 여기는 그렇지, 그래.
그래.
여기 너무, 너무 좁다, 이거는.
아니다, 안 써먹어.
난 크면은,
응. 근데 야는 없나?
바로 뭐, 수분이 있는 데는 막 잘 크고, 수분 없으면 안 큰다, 바로 맞지.
응.
어?
응. 가시다, 오늘.
그래, 따시다니까? 어제는 바람 불고 추웠잖아.
응. 칼신내도 있는데 뽑아내야 될 것 같아.
아니,
아니, 옹그라면 안 되지. 쫓깃해야 되지.
어?
쫓깃해야 구멍이 뚫히지.
얘네 뒤에, 요, 뒤에, 뒤에 요거 잡아놔가지고, 저거 끄집어내, 요거.
어때? 그래가지고
요거 해가지고, 요거.
쫓깃하게 만들지. 비닐을 뚫피고로.
요거 있네, 요거.
어때요?
뒤에 걸로 사용하면 돼, 이거 뒤에.
아니, 그래. 그게 쫓깃해서 비닐이 뚫피나?
이거 금방 뚫리는데, 이거는.
왜, 임마?
이거 금방 뚫리죠.
그 짝대기나 뭐 하나 박아야 돼. 우리 홈이 안 쓰는 거 많은 거 없나? 이거 장거는 너무 매안 뽑아도 된다. 와, 야, 이마이 컸다. 이거 봐라.
이게 있잖아. 더 많이 컸었는데, 이게 올라오다가 얼어 죽고 얼어 죽고 행기다, 이게. 다. 이게 엉게 마르대, 이게 또.
그렇지.
그러다가 또 올라오고 또 올라오고 행기라니까, 이게.
나는 네 사진 찍어보는 거 보고 마늘 없다 했네.
어디요? 아, 풀에.
그렇게 나오긴 나와 있는데 풀에 엉켜서 가.
다음엔 좀 똥개 씹어야 되나, 이거?
그러니까 요 조금 요만씩 심어야 돼. 요래 요래. 요 그러면서 한 세 고랑은 더 심었을 텐데. 이게 경험이야. 냉이 큰 건 나나 보여야 되겠다. 다듬어 무야 되겠다. 우리는 얘 약도 안 치는데.
여기 큰 거, 뱅이.
이게 되게 큰 거 많다 해봐라, 뭐.
그래, 그럼 깔아놔라.
이거는 된장에 끓이는 건데, 그거.
아니, 고춧가루 해가 무쳐놔는 맛있던데 나는 지 먹으라고 안 먹으라 안 하지.
된장 향 좋던데. 일로 갖다 올려놔, 일로.
그쪽 하면 똥이지. 그쪽은 안 먹어.
왜?
안 해.
똑같은데, 뭐.
안 해. 걔 오줌 오고 이랬어.
이거 안에 들어오는 거. 안에 들어오는 건데, 뭐. 된장 안에 들어.
야는
이거는 이쪽으로 그러면 나 해줘.
따로 뭐 할까?
잠깐 된장 끓이.
야는 얼어 죽었다, 그거. 이봐라. 이런 거 보면 신기하지? 마늘 올라오는 거 이런 거 볼게. 나 이런 게 재미있어. 이 심화가 쏙쏙 올라왔는 거 이런 거. 이 야는 안 심피고 봐라. 얼어 죽었다. 어, 안 하노, 니 이제.
어?
또 안 하나?
다 했잖아.
어?
다 했다.
다 하기는. 상추 올라왔나? 상추하고 다 심어놨는데 상추 올라왔나? 저기 추우니까 이쪽에는 다 얘는 얼어, 물담 피던 데는 얼어 죽었다 봐라. 아이고, 아이고. 이 주인은 왔겠노?
가만히 있어. 자, 내년부터는 비닐을 구멍 뚫 생각해야 되겠다.
그런 것도 있노.
마늘 그거 있단다. 이모야 가는데. 이모야 마늘 심으러 다니는데 전부 구멍에다가 딱딱 심으면 뭐 누구한테 심고 이런 것도 없이 딱딱 심긴다. 그냥 나중에 이제 뭐 하고 마늘 제대로 안 올라온 거 있으면 빼내가지고 흙 막아주고.
일당 얼마 주고, 엄마?
응?
일당.
얼마 줄까?
아니, 얼마 줄래?
네가 나 준다며. 네가 얼마 주고 있겠다 분명히. 엄마 일당은 13만 원.
<laughs>
계산해봐라. 내 13만 원 되잖아.
이거 하는 게 여봐, 한 시간도 안 되는데, 뭐.
원래 할매들 집에 가서 1시간, 2시간밖에 안 돼. 대추나무야 겨울에도 크는갑다 나무가, 그자?
뭐?
나무가 겨울에도 크는갑다.
그래, 크는 것도 이상하네.
나무들이 많이 컸다. 이 가시나무 저거는 잘라내고
어디?
이 밑에도
아, 일단 좀, 씨앗 떨어지던 놔두라, 일단.
뭐야?
그래놓고, 나중에 자를 기다. 언덕에 좀 무너질까봐. 지금 여밑으로 하나도 없잖아, 지금. 그게 좀 나오고 나면 이게 자를 기다. 그래야지 야도 대추나무가 크지.
응, 괜히 쓰면 안 되지.
아, 진짜 이거. 응?
그래 마늘 친 거. 그 앞에는 그거 쪽마늘 80만 원 훔치는 걸 건데, 쪽마늘.
마늘 진짜. 야들.
그건 뭐 저쪽 새끼가 들어가는.
난 이거 구멍 뚫어버릴까?
응?
구멍 뚫고 올릴까? 그래야 되겠네.
어, 하면서, 어.
아, 완전
그 구멍을 덮어야 되는데 흙을 어디서 떠오노?
아, 저희는 위에 거.
그 물기 있어서 안 될까?
여기, 이거 있네.
그걸 떠와가지고 하던가 뭐 뚫고는 덮어야 된대.
아, 이거,
빠개서 흙을 뜯어 놨다가 꺼내고 딱 덮고 덮고 이러면 돼. 그건 안 해놨겠나? 물 차면 안 되는데 탄탄히 땡겨가지고 물은 좀 다 얼어 죽었고 그자
그래, 나나바라 올라올지 모르는 게.
그래.
이제 내일부터는 그래 안 춥더만, 이제.
물 고여 있을 때 그 구멍을 좀 뚫어줘 보자. 깜짝이야 이 새끼야. 이 추위가 은근히 다 썩겠다.
와, 어제 억수 춥더라. 어제 동태들이 뻔했다니까.
시금이가 이나 내는 빌락을 같이 못 잤을 때. 안 그러면 또 그거 담배 그 자면 될게. 요쪽에 좀 뽑아라. 아, 요 씨 뿌린 거 거기는 꽃 뿌린 거네, 마나, 그자?
뭐?
저거 마늘 꽃 뿌린 거다, 이거 좀 많은 거다.
저 짜잔하게 나오는 거, 이거.
거기 요번에 캐면은 통마늘 나온단다. 그러니까 또 내년에 심으면 세 번 심으면 큰 마늘 된대, 쪼가리 마늘.
하도 구라치는 사람들 많아.
그건 그 마늘 많이 하는 사람들 그래 한대잖아. 이 아들을 따가 다 헌치 넣는 데잖아.
이번에 고구마 심었어.
응. 요번에는 올게는 땅콩 심었었잖아. 고구마, 땅콩.
작년에 가면 고구마 심었어.
응. 이제 올게도 여기다 고구마 심어야 돼.
마늘.
이 마늘 또 저쪽에 심지 뭐. 바꿔 심어야 된단다. 계속 같은 것만 하면 안 된다.
여기는 뭐, 근데 세 개가 나오나, 마늘. 같은데.
그게 붙었는 거를 그냥 심어야 돼.
이제 봄이 오는 것 같다, 이제 추우면 가고. 어?
이제 3월달 아니고 원래 아, 음력 3, 2월달까지.
<laughs> 아유, 귀여워라. <laughs> 이거 우리 고랑 지금 다 나온다. 다른 집에는 약을 써서 하니까 이런 거 안 해도 되잖아. 그래서 심으면 풀약을 다 쳐놨다가 하면 사람들은 구멍만 뚫어줘주면 되잖아.
근데 하다 절대 농약 안 한다고, 이제.
이게 전기도 돼.
과일도 <laughs> 전부 다 과일 전부 농약 안 치고 왔지.
그래, 그것도 이제 배워놔라.
그래, 알았다.
연구해놔야 되지. 나중에 심어가 더 하기가.
그래도 뭐, 야가시가 우리 요바랑 해도 이렇게 잘 먹는다, 이거. 어?
이거 칼슘이 올라오네. 습기 보이지?
뭐, 있지?
마늘 꽃 핀 거.
다 뽑아간다.
안 되나, 그거 나중에 통마늘 나온다니까.
어딘데? 야들 보고 안 가나?
그래.
여기 있네, 그래.
근데 또 뽑았다 카면. <laughs>
일찍 있으면 뭐 맛있는 거 사줘야지.
맛있는 거 뭐 있노?
통다.
통닭 먹다 안 하면 통닭.
참도 안 주나?
참은 네가 줘.
또 봐라, 또 시작이 단발이네. 이게 누구 마늘이고, 뭐. 또 시작해볼까? 어?
니는 야, 사람은. 그래, 그래서 꺼내야 돼. 동그란 걸로 꺼내놔.
이거. 잡아가지고. 이거 구멍 뚫고.
이거를 구멍 뚫고.
마늘 찍히면 안 돼. 이 상처 나면.
응.
어, 치워라, 아이, 치워라.
아, 할아버지 나무 다 그려놨노. 그거 뭐 하다 그려놨노?
뭐?
나무 그 마다 다 그려놨노, 그거.
어디? <laughs> 네가 일 안 하고 자꾸 도망가서 간다.
이래 내 할 거 다 했잖아, 이쪽으로.
이거 왜 이렇게 꼭 눌러놨노?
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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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먹는 건 안 주면서 뭐 엉뚱한 거지. 야, 이마들은 다이어트 좀 해라. 저 허예 보기 싫다, 야. 저 새끼 저 살이 너무 많이 쪘다. 아이고, 돼지야.
이 털이 그런 거 아이가?
살 쪘다, 지금. 저 살 저래 찌는 거 아닌데.
물고 자르면서 가겠지.
너무 그치. 아이고, 야가 너무 힘이 없다. 아가야. 풀은 주선해, 풀은. 벌써 쭉 큰다. 이쁘다. 이쁘다, 이쁘다.
그래도 거의 다 살았네.
어, 많이 나왔다. 근데 이런 데가 파가 너무 많이 노랗게 자른다.
빈 게 많아.
그래.
이 한 줄은. 한 줄 드시면 됐었는데.
응.
이거 왜 이렇게 붕 떴나? 비네. 참먹는다.
고맙지? 참도 주고, 어?
그것도 사정해가 여기다 먹는다.
속도는 엄마 니가 빠르네. 어?
뭐?
아저씨보다 엄마 니가 속도가 빠르네.
이거 원래 도사.
뭐라고?
원래 도사. 원래 저람. 이쪽에 밟지 말래.
엄마 반할 동안 아직도 이거밖에 못했네.
응?
아저씨는 이거밖에 못했네. 두 줄. 너무 잘한 게 엄마 혼자 하면 되겠네, 가면.
춥다.
가져와야 된다.
<laughs> 또 괜히 캐가지고 천지 도움이 안 된다.
그거 해야 된다. 여기.
하고 있는데
얼마쯤
그 한 개 안 뚫었다, 엄마. 엄마 발인데.
어때?
밑에 그, 아니, 반대쪽에.
이거 어때? 다 뚫혔다 야는?
아이고, 좀.
이건 안 보인다.
그 안 보이는 데는 그 비 오고 나서 뚫어야 되는데.
물로 씻어내야 된다. 깜해가지고. 대충 뚫으면 돼. 요 칸으로. 여기. 못 던지고. 이쪽은 왜 없어?
그 물이고 있었어. 없어. 모래 죽었어.
아, 이리 흙, 그래서 흙. 이거 없네, 이거.
그 이러지 말라 나와. 네. 이거는 어떻게 세 개 나왔다.
마늘 이파리 다 꺼내줘야 되지. 됐어, 했다 와.
저 여기 걸어놓게. 나중에
아이고, 잘했다. 수고했다. 누가 수고했게? 김옥연이 수고했다. 잘했다. 이제 냉이 호미 가져왔나?
저 갖다 놔네, 뭐.
저쪽도 냉이 있더라.
나온 거 같던데 모르겠다.